나는 다리가 세 개다 접어.
뭐? <laughs>
이렇게. 아유, 이게 홍대 젊은 애들 온다 그래서 왔는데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.
아, 신 사장님?
아이, 옥순 씨, 아, 반갑습니다.
예.
예, 아, 이게 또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제가
아, 나 솔직히 말해서 여기 나오기 싫었어요.
외로운 사람들끼리 이제 만나서 소개팅이라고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데.
아우, 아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사장님은 한번 갔다 왔고 난 처녀고 새삥이, 어? 아, 사장님은 난 결혼 안 한 줄 알고 나왔단 말이야.
나도 좀 멀리서 볼 때랑 좀 다르네. 나도 좀 그런 게 있어.
어머, 아, 뭐가요?
뭐 미용사 한다고 들었는데 왜 탤런트가 왔어?
<laughs>
탤런트가 와버렸네. 나는 또 TV 나왔잖아 옛날에.
아, 어디요?
맨날 모래시계 거기 나왔는데 여기 부장 해가지고.
어머, 나 미쳐 정말. <laughs> 나 그럼 이거 좀만 앉아있다 갈게요.
여자는 찬데 앉으면 안 돼. 여기 앉아, 여기. 여기 내가 방구를 대펴놨어.
어머, <laughs> 아이, 이 사장님 너무 위트 있네.
커피는 내가 살게요.
아이, 그래요.
뭐 드실란가?
난 그럼 블랙커피로 마실래. 아.
아, 블랙 커피 내가 살 테니까.
예.
예, 저 커피를 어떻게?
내려가서 주문하셔야 돼요.
아, 그래?
네.
그 블랙 커피 두 잔을 주면 되는데.
아메리카노요?
아메리카노 블랙 커피.
그러니까 블랙커피 아메리카노.
아니, 미국 얘기 그만하고 블랙 커피 달라고, 블랙 커피.
그러니까 블랙커피가 아메리카노예요.
아메리카, 그 아무거나 까만 거, 검은 물, 검은 물.
아이스?
에, 시원한 거, 시원한 거 하나 줘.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그 주면 돼. 아유, 자, 예, 드셔, 드셔. 예, 블랙. 나는 무슨 주다 말았어. 아, 무슨 개미 오줌만큼으로 주고 이걸.
어머. 정말.
아!
어머.
아우, 쓰바라. 아유, 이거 뭐야, 이게.
아유,
이게 사람 먹을 걸 줘야지. 이런 걸 줬대. 잠깐만.
먹지도 못할 걸 왜 시킨 거야.
아이, 참.
아유, 정말.
그나저나 이렇게 좀 만나니까 얼마나 좋아.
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왜 혼자가 된 거예요?
8년 전인가 먼저 떠났어.
어머, 사별하셨구나.
집 나갔어, 집 나갔어.
어머.
아유, 씨. 내가 좀 자유로운 성격인데 그걸 못 버티고 집 나가버렸어.
아유.
오래됐지, 내가. 옥순 씨는 이게 가끔 이렇게 외로움이 막 사무치고 막 그럴 때가 있을 텐데 그거 어떻게 버티나.
아유, 나는 지금이 딱 좋아요. 좀 외롭다 싶으면은 영등포 있지, 명화나이트 거기 가는 거고, 좀 더 외롭다 하면은 내가 이제 등산을 다녀요.
아, 등산.
전기 받고 오면 좋아요.
오, 잠깐만.
응?
3년 전인가 8월 22일 날 무학산 거기 동화관광 타고 간 거 그 짝, 맞는데?
어머, 어머, 아유, 어떻게 아세요 그걸?
내가 거기 있었잖아. 구석탱이에. 내가 그때,
아니, 얼마나 존재감이 없으면 내가 기억을 못해.
그때 내가 그 노란 머리 해가지고 이쁘장 제일 빛났다고 거기서 어? 유부녀라고 오히려 속였구만 거기.
아, 나 새삥이야.
그러니까.
정말.
근데 내가 야 그때 근데 내가 접근을 안 하려고 그런 게 아니여. 했더니 박용철이가 어머 이름을 얘기해버렸네. 박용철이가 그 옆에 딱 붙어있던 게 박용철이라는 놈인데 그 양반이 카발 너무 치니까 내가 접근도 하나도 못했던 거지 내가.
아유. 아, 밀고 들어왔어야죠.
아니 아유 그 영철이 그 자식 양아치요 양아치. 생긴 것만 좀 애가 좀 기생오라비처럼 생겼지 걔 쥐뿔도 없는 양아치요.
난 솔직히 말해서 박 사장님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.
어?
자기가 먼저 나 꼬시려고 술 먹자 하더니 지가 먼저 뻗어갖고 가버렸잖아. 치, 내가 뭘 바란 거야.
영철이 그 자식이 빼빼 말라가지고 그 저기 힘도 없어 체력도 없고. 야 나는 좀 다르지. 내 이런 야 이 초면에 이런 얘기 해야 되나. 내가 나는 체력이 이제 나는 이제 아직 30대요.
뭐?
아직 30대니까 이제 내가 맨날 부추 먹고 어?
어머, 어.
부추 일어나자마자 부추 심어 먹고 일주일에 한 번씩 장어 먹고 어? 내가 마늘 흑마늘즙을 매일 와 <laughs> 아이씨 이거 어떡하냐 이게.
어머.
내가 이제 맨날 자전거 대고 으아 이렇게 하고 어머 야, 이거 봐.
아유.
이 뭘로 들렸을까?
어머나.
아 이게 내가 손이 아닌데 이거 어떡하나?
아유, 뻥치지 마, 정말.
내가 이제 목욕탕 갈 때도 이제 나 자신 있게 들어가거든.
어머나.
이게 이거를 내가 자전거도 일부러 내가 서서 타요.
아유, 정말.
서서 타. 왜냐면 전립선이 망가질까 봐. <laughs> 전립선이 망가질까 봐 서서 이게 내가 장단지가 내가 말 이렇게 놔. 내가 한번 안고 내가 이런 앉았다 일어났다 가.
아이, 뻥치지 마. 나 비실비실해 보이는데 뭘 아나.
아이고 봐봐 내가 안고 할 수 있어.
아유, 정말. 아, 정말?
이제 내가 이거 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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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 씨발 잠깐만. 어씨 잠깐만.
아니, 사장님, 허리 괜찮아요?
어. 괜찮지 괜찮지.
어머나.
아 괜찮지. 봤어? 우리 지금 벌써 포옹한 사이요?
어머, 나 몰라.
벌써 포옹을 한 사이네. 이게
아니, 이 오라버니 그냥 선수야, 선수.
이렇게 가까워졌네 우리가. 좋아요.
그래서 우리 뭐 사장님은 뭐 하시는데요?
지금은 조그맣게 저 코인 노래방 하고 있는데 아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.
왜요?
아, 이 코인 노래방에서 그 젊은 것들이 안에서 지지고 빨고 물고 아우 너무 해대는 거야 걔. 너무 이렇게 아우 애들이 갈 데가 없는 건 알겠지만 문을 열 수도 없고 이것들이 동전도 안 넣어요. 밖에서 헛기침을 엄청 한데도 헛기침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완전히 목이 갔어요. 내가 용각산 먹어 내가 요즘. 그 나올 때는 또 아무것도 안 한 척. 네 입술이 이미 안젤리나 졸리요. <laughs> 이렇게 불어가지고.
이런 얘기 들어도 난 근데 기분이 슬퍼.
응? 왜 슬플까?
아니, 나도 누군가 쪽쪽 빨아줬으면 좋겠어, 난 정말.
아이, 우리 옥순이가 기다려봐 잠깐만. 내 알바한테 전화 한번 할게. 여보세요 김구나. 8번 방 비워놔라.
어머나.
8번 방 비워놔 들어갈 게니까.
아이, 왜 그래요? 남사스럽게 부끄러워.
뭘 부끄러워 그런 거 같고.
아유, 난 근데 이런 거 좋아.
아이요.
나 이런 거 좋아해. 난 사장님 보면은 진짜 개그맨 같아.
예. 내 개그맨 소리 많이 들었거든.
아, 진짜요?
주병진이 알아, 주병진이?
예, 예, 예.
주병진이한테 내가 인정받은 남자지.
저 오라버니.
응. 오라버니, 오라버니.
<laughs> 아, <laughs> 뭐야 이게.
왜 불러, 꼬맹이? <laughs> 꼬맹이, 우리 꼬맹이.
아이, 그냥 뭐 우리 집에 가서 뭐 라면이라도 자시고 가실래요?
아이. 내가 좀 실망스럽네.
네?
좀 실망이야.
아니, 왜요?
내가 고작 라면 같은 거 대접받을 그런 사람인가? 내가 그래 사장 소리 듣는 사람이 내 라면 먹자는 게 뭡니까? 막 라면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놀자.
에휴,
어?
왜 또 갑자기 반말을 하고 그러지? 야, 이거 좀 새롭네. 야놀. 아, 이게 내가 연하한테 갑자기 반말을 들으니까 이것도 되게 설레네. 이거 뭐 하고 놀까? 우리 꼬맹이?
아유, 됐어요 그냥. 아유.
아니, 라면 얘기하지 말고 물메기탕 먹었어.
물메기탕이요?
물메기탕 먹으러 가자. 내가 진짜 진짜 맛있어.
아니, 안 먹어요.
물메기탕이 천상의 맛일 거야.
응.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.
화장실 갔다 오고.
응.
아, 안녕하세요. 그 짝 카플이신가? 요 물메기탕 혹시 물메기탕 없어요? 아, 홍대에 웬만한 거 다 있다 그랬는데 물메기탕이 없어. 물메기탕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아,
커피 내가 샀으니까 술은 내가 살 텐데 이제 밥 내기 한번 합시다.
예. 밥 내기요?
우리 내가 여기 젊은이들 동네 온다 그래가지고 내가 게임을 하나 내가 재밌는 거 하나 해왔거든.
네.
그 저기 누구지? 손가락 해봐. 손범수 게임인가? 이게 있어.
몰라, 나.
이게 어쨌든 접는 거야.
응, 응, 응.
다 접으면 술래.
아, 알았어, 나.
알았어. 이게 이제 솔직하게 얘기한 건데 이제 나는 다리가 세 개다.
<laughs>
접어.
뭐?
이렇게 아니, 나는 세 개지.
아유, 그만해요. 정말 나사스러워 죽겠어.
이렇게 하는 거야. 재밌지, 재밌지. 젊은 애들 노는 거야.
재밌네. 그럼 나예요?
또. 응, 해봐.
나는 길게 한다, 접어.
어머나.
어머!
<laughs> 어머나.
<laughs> 아, 이게 뭐야, 가운데 손가락.
아, 예,
<laughs>
나는 <laughs> 오늘도 가능하다. <laughs>
아니, 몰라, 난 정말.
내가 술래네.
<laughs>
왜 내가 술래지?
아이, 오빠가 사, 그러면 밥.
알았어, 내가 사면 그거 사지.
응, 다 사. 아이, 오빠 그냥 물메기탕 먹지 말고 이렇게 마음도 맞는데 그냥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.
응. 자꾸 라면 같은 소리, 자꾸 라면 같은 게 라면 안 먹는다니까.
어?
내가 건강을 생각해서 라면을 절대 안 먹는 사람이야. 이게 나를 좋게 봤는데 왜 그럴까?
아니, 여기였더라도.
뭐 여기 때는 별로야, 홍대 솔직히. 빨리 빨리 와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
물메기 먹으러 가자니까.
아니, 눈치를 줘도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?
뭐가 빨리 물메기탕 맛있대.
아니, 너무 못 알아들어, 정말.
아니, 탕 물메기.
눈치가 없어. 아니, 그러니까 그때 묻지마 때도 눈치 없으니까 내가 아무것도 못했지, 정말.
아니, 무슨 소리야 자꾸 가자니까.
아, 줄 때 먹으라고.
아이고 이제 이거.